오늘은 제자, 부름받은 사람이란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오늘부터 한 달 동안 제자는 어떤 사람인가, 또 어떤 순서를 통해 우리가 제자가 되는가를 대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 중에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제자는 부름받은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제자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 부름이라고 하는 건 콜링, 또 다른 말로 하면 소명이라고도 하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것입니다. 마치 제자들에게 그들이 하고 있는 그 그물 옆으로, 물고기를 잡는 그 그물 옆으로 어부인 제자들 옆에 가셔서 이들이 제자 되게끔 나를 따라오라 이렇게 말씀하신 그 예수님의 부름의 음성이 오늘 우리들 모두에게 들렸으면 좋겠습니다. 이천십팔 년을 시작하면서 사실 우리에게 관심 있는 분야가 참 많습니다. 이제 올림픽도 이십육 일밖에 남지 않았고요. 또 경제나 안보나 모든 것이 참 중요한 때인데 며칠 전부터 우리 신문에 또 방송에 많이 나오는 아주 낯선 단어가 하나 있습니다. 그건 바로 비트코인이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가상화폐 중에 하나인데요. 정확하게는 가상화폐도 아니고 이것은 컴퓨터 언어체계, 암호체계라고 하더군요. 사실 저는 그런 거 잘 모릅니다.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저는 스마트폰도 쓰지 않아서, 그리고 주식 투자도 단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서 이게 어떤 원리로 되는지는 잘 모릅니다. 괜히 아는 척하는 건 되게 우스운 얘기지요. 그리고 이게 어떤 분이 얘기하는 것처럼 투기인지, 또 어떤 분이 얘기하는 것처럼 미래에 어, 정말 유망한 기술 산업인지, 또 앞으로 이렇게 큰 흐름으로 가는지는 저는 잘 모릅니다. 하지만 분명한 것은 이러한 어, 암호체계나 화폐를, 가상화폐를 보고 있는 젊은이들의 태도에는 분명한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하여튼 신문에만 나온 것을 종합해보면 그런 겁니다. 그게 어떻게 채굴을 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몇 시간씩 컴퓨터 앞에 앉아서 그걸 열심히 하다 보면 뭐 얼마씩을 얻는데요. 근데 그 하나가 지금 이천오백만 원 정도. 그래서 처음에는 이게 백 원도 안 되던 것이 지금 이천오백만 원을 한다는 겁니다. 실체가 없는 것인데도. 그리고 이게 정부가 부정적으로 한마디 얘기했더니 단 다섯 시간 만에 이천오백만 원짜리가 천칠백만 원이 됐다는 거죠. 그래서 순식간에 뭐 반토막이라고 뭐 어떤 저는 이해하기는 그런 주식의 투자처럼 이해를 하고 그 가치가 떨어졌다 사라졌다 이렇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대해 물론 일부겠지만 많은 우리 대한민국 이십, 삼십 대들이 여기에 관심을 갖고 어, 자기의 전 재산을 투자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그걸 통해서 뭐 단 몇 시간 만에 몇 억을 벌었다 이런 소문들이 막 나고요. 그런데 반면 제 관심을 끈 인터뷰는 바로 요거였습니다. 이십 대 후반의 젊은이가 뭐라고 하느냐 하면 자기가 몇 년 동안 일하고 벌었던 것 전 재산을 여기 넣었다는 거예요. 오천만 원이랍니다. 전체를 다 여기다 넣었는데 그러면 물어보는 거죠. 그거 한순간에 날아가고 잃어버릴 수도 있지 않냐. 그럴 수도 있다. 그런데 이거 왜 하냐? 그때 이 젊은이가 하는 얘기 이겁니다. 내게 있어서 오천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 있어도 흙수저, 없어도 흙수저. 오 년, 십 년 지난다고 해서 이거를 내가 착실하게 모아서 모아서 모은다고 해도 자기가 생각해보니 자기는 지금 살고 있는 동네 집 한 채를 살 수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합니다. 이, 데, 이 인터뷰에 수많은 사람들이 호응해서 에스엔에스에 아주 화제가 됐더라고요. 또 반면 어쨌든 그런 걸 통해서 큰 수익을 냈다는 사람들이 사표를 내고 그 사표를 인증샷을 찍어서 올리는 게 유행처럼 됐다고 합니다. 여기 계신 분들 중엔 그런 분이 별로 없는 것 같지만 제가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느낀 건 이겁니다. 아, 더 이상 노동의 가치는 자본의 능력을 이길 수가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구나. 그리고 모든 사람들이 돈이 최우선으로 생각하는구나. 돈이 제일 중요하고 직장에서의 노동에서의 가치나 혹은 내가 어떤 열심히 일해서 일하는 보람 같은 건 다 필요 없고 그저 수단, 방법, 절차 또는 다른 어떤 피해의식과 상관없이 돈만 많이 벌면 되는 거구나. 이렇게 사람들이 생각하고 있구나. 그리고 그렇게 생각하도록 사회가 만들어가는 구조도 존재하는구나. 참 서글펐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일수록 우리 정신 차려야 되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그 정신 차린다는 것은 최소한 예수를 믿는 우리만큼은 인생에 있어서 무엇이 제일 중요한가를 정확히 알고 세상 가운데 증거하는 사람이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부자가 되지 말라는 얘기도 아닙니다. 돈이 나쁘다는 얘기도 아닙니다. 하지만 돈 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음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물을 내려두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이 행위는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꼭 필요한 일이고 그 부르심을 들을 수 있는 영적인 마음의 문이 열리고 귀가 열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상에 많은 부름들이 있습니다. 돈이 나를 불러요. 명예가 나를 불러요. 다른 유명한 것들이 나를 부릅니다. 아이고, 이거 안 하면 나만 도태되는 거 아니야? 아이고, 나도 여기 뛰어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세상은 수도 없는 부르심들이 존재하고 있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에 가장 중요한 예수님의 부르심을 들을 줄 알아야 된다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시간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고 계세요. 여러분, 이거 잘 생각해 보세요. 그 증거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시는 증거가 있는데 그건 바로 우리가 지금 여기 앉아 예배드리고 있다는 거예요. 평창올림픽에 국가대표로 사람들이 나갑니다. 여러분, 국가대표로 나가려면 누가 그 사람 불러야 됩니까? 국가가 불러야 되는 거예요. 국가가 이 사람을 대표로 세워야 되는 겁니다. 자기가 하고 싶다고 무조건 나가는 게 아니에요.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제자가 된다라고 하는 의미는 내가 제자가 되고 싶어 하는 마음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보다 더 먼저 되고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우리를 제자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그 부르심에 순종하는 사람이 제자가 되는 것이고 그 응답이 우리 삶의 변화로 드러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예수님의 부르심. 그래서 교회도 마찬가지라고 저는 보는데요. 우리가 소위 이사를 가거나 어떤 상황에 의해서 이제 교회를 결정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요즘 분들은 아주 교회를 너무 잘 알다 보니까 교회를 결정할 때도 우선 뭐 가서 목사님 설교 들어보는 건 기본이죠. 아마 지금 여기 자리에도 그런 분이 혹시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우리 교회도 참 많이 오시는데 그 교회 홈페이지 찾아보는 거 기본이죠. 그리고 주차장 시설도 보고요. 때로는 어떤 분은 밥을 또 먹어본답니다. <laughs> 네. 제가 들어본 얘기 중에 그런 것도 있더라고요. 예배 시간에 얼마나 회중이 조는지 안 조는지를 본대요. 신기하죠? 그러니까 그건 뭐냐 하면 회중의 수준을 본다는 거예요. 음, 설교자의 수준은 인터넷으로 볼 수 있는데 회중의 수준은 가서 봐야 된다는 거예요. 아, 그런 분들까지 있더라고요. 그런데 그런 분은 예배 어떻게 드릴까요? 이렇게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laughs> 네, 걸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좋은 교회, 또 교육시설이 좋고 내 자녀에게 좋은 프로그램이 있는 교회들을 찾는 행위 자체가 뭐 나쁘다, 악하다 이렇게 볼 수는 없겠지요. 그러나 중요한 게 있습니다. 여러분, 내가 교회를 선택한다라고 하면 이것은 조금 문제가 있다 하는 거예요. 예수님이 나를 불러주시는 게 먼저라면 제자들이 모이고 제자가 되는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을 만나고 말씀을 배우는 이곳을 내가 선택했다, 내가 골랐다, 내가 등급을 매겼다. 사실 이런 표현 자체는 하나님의 부르심, 그리스도의 부르심에 대한 순종하는 태도가 아니라 내가 뭔가 평가할 수 있다는 약간의 교만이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신중하게 기도 중에 내가 이 교회를 오고 어떤 교회를 갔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인도하심이라고 하는 믿음의 고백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교회를 가도 주님이 나를 이끌으시고 인도하셔서 내가 그 은혜 가운데 이곳에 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은혜입니다. 모든 것이 주님의 부르심입니다. 라고 생각하면 그 사람이 그 교회에서 하는 신앙생활과 책임감, 사명감도 분명히 다를 것입니다. 만약 내가 선택했다고 하면 얼마든지 그 선택은 바뀔 수 있지 않겠습니까? 뭐 왔는데 또 뭐가 하나 마음에 안 들면 아, 여기 아니네. 아, 또 마이너스 딱 하고 미련 없이 다른 교회 간다? 여러분, 이것은 건강한 신앙생활 되기 조금 어렵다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육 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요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주님이 먼저 부르시는 겁니다. 나의 능력이나 나의 자격으로 부르신 것도 아닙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시면서 열두 명의 제자를 맨 먼저 부르시죠. 근데 이들에게는 제자가 될 만한 어떤 자격이 있어서 부르심 받은 사람들이 아니에요. 이들은 하나같이 평범한 사람들이고 평범한 직업의 사람들이었습니다. 굳이 말하자면 다양한 종류의 사람들이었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먼저 어부가 나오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몬과 안드레, 이들은 어부였습니다. 어부는 그렇게 존경받는 직업이 아니죠. 또 열두 명 중에 마태는 세리였습니다. 이 세리는 유대인들에게 물론 돈은 좀 많이 버는 직업이었지만 역시 존경받고 인정받는 직업이 아니었습니다. 또 이들 중에는 젤롯이라고 해서 열심당원이 있었습니다. 이 열심당원은 로마로부터 독립하고자 무장봉기를 일으켰던 과격한 사람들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말고의 귀를 칠 때 갑자기 칼이 나오지 않습니까? 이들은 칼을 들고 다니기도 하고 열심히 있게 어떤 그 해방을 위해서 과격한 방법도 써야 된다고 주장했던 사람들도 예수님의 제자 속에 있었습니다. 오늘날로 치면 보수도 있고 진보도 있고 좀 극단적인 사람들도 이 안에 있었다고 봐야죠. 또 이들 중에는 가룟 유다가 있었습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판 배신한 제자죠. 근데 성경은 그를 향하여 유다는 돈을 사랑한 자라고 말해요. 그러니까 돈을 사랑하고 뭐 별로 그렇게 존경받지 못한 직업, 때로는 과격한 사람까지도 있었던 조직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게 된 것은 내가 갖고 있는 능력이나 자격 때문이 아니라 예수님이 불러주신 은혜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이 제자가 되는 거예요. 무슨 뭐 대단히 내게 어떤 그 불러줄 만한, 초청받을 만한, 제자가 될 만한 그런 자격이 있다, 있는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이렇게 부르신 목적이 있겠죠. 여러 가지로 말할 수 있지만 하나만 이야기한다면 한번 따라 하실까요? 부르심의 목적은 구원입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제자로 불러주신 이유는 구원받기 위함이에요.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마지막까지도 하신 말씀은 너희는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지요. 이들에게는, 안드레에게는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내가 너희를 사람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사람 낚는 어부는 뭐예요? 전도하는 사람. 다른 사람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내는 영혼을 구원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주겠다라고 하시는 거죠. 여러분, 이렇게 예수님이 하시는 그 말씀 가운데 한번 장소를 생각하고 표현을 생각해보면 예수님은 왜 사람 낚는 어부라는 표현을 쓰셨을까요? 이들의 직업이 어부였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 찾아가셔서 예수님이 이들에게 가장 합당한 표현으로 말씀하시고 권면하시는 거죠. 그리고 선포하십니다. 그랬더니 이들이 얼른 따라갑니다. 우리에게 제자의 사명이 주어진 참 중요한 것은 나뿐만 아니라 이웃을 구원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제자의 삶을 가정과 직장과 사회 속에서 살아야 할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제자의 삶을 살아내는 현장들이 있어요. 그 중에 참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직장입니다. 저는 직장과 가정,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우리의 사생활이 드러나는 그곳에서, 어휴, 직장에서 사생활이 드러나나요? 드러납니다. 직장생활 같이 하는 사람들에게 인정받는다는 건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제가 최근에 우리 교회 성도님한테 하나 간증을 하나 들었습니다. 이분 간증이 제 마음을 얼마나 기쁘게 했는지 몰라요. 이십 년도 더 된 옛날입니다. 그때에 한 사무실 안에서 일했던 분이 계시대요. 한 사무실 안에서. 그런데 이십여 년이 지난 다음에 지금 와서 보니까 아, 그때 그분이 우리 교회 장로님이 된 거예요. 네? 여러분, 이런 거 생각하면 깜짝깜짝 놀랍니다. 어디서 만나서 나중에 우리가 무엇, 어디서 무엇이 되어 다시 만나랴 몰라요. 그때만 해도 이분이 물론 교회를 띄엄띄엄 다니긴 했는데 이분은 저한테 말씀해 주신 분은 이제 술도 좀 마시고 뭐 이랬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시간 실명을 말씀을 못 드려요. <laughs> 근데 어쨌든 같은 사무실에서 일한 거예요. 그런데 원래 직장이라는 게 또 회식이 있고 이렇잖아요. 그래서 회식을 하면 당연히 술자리고 있고 그런데 아, 그때는 장로님이 아니셨던 거죠. 그때 이 집사님은 술자리가 있으면 술을 안 마시는 거예요. 다른 분들은 다 교회 다니 뻔, 뻔히 아는데도 다 술 드시고 하는데 이분은 술을 안 드시더라는 거예요. 물론 담배도 안 피지만 뭐 술, 담배가 신앙의 전부라고 할 수는 없지만 직장생활 하시면서 이게 얼마나 어려운 것인가 아마 아시는 분들 있을 거예요. 그런데 이분 눈에 뭐가 보였느냐 하면 어느 날은 회식 자리인데 상사가 그 직장 상사가 술을 권하면서 마시라고 그러더라고요. 못 마신다고. 자기는 마실 수 없다고 그러더래요. 그래, 이거 안 마시면 너 승진 못한다고 그런대요. 그랬다는 거예요. 그걸 봤다는 거예요. 승진 못한다고. 마셨을까요? 안 마셨을까요? 안 마신 거예요. 자, 승진했을까요? 못했을까요? 뭐 꼭 그것 때문인지는 모르겠지만 승진을 못하셨어요. 음, 승진 못하셨어요. 뭐 꼭 그것 때문인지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한 이십 년 세월 지나서 아, 같이 소양교회에서 신앙생활을 지금 하고 있는데 어, 그분 장로님이신 거예요. 그, 그분 보면은 어떤 생각이 들겠어요? 야, 승진은 못했지만 저분은 진짜 장로님이구나. 그럼 이쯤 되면 누구지 누구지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 궁금해하시지 말고 우리 교회 장로님은 다 그런 분이겠거니 생각하시면 은혜가 될 줄로 믿습니다. 네. 지금 장로님들이 혼란에 빠진 것 같은데 <laughs> 네. 저는 그런 간증을 들을 때면 가장 기쁩니다. 하여튼 오해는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승진이 나쁘다는 거 아닙니다. 네. 저는 그런 기도 많이 해요. 다 승진하시고 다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 하지만 승진이 안 되더라도 제자의 길을 걷는 것 때문에 승진이 안 된다면 여러분 그것은 영광된 일인 줄로 믿습니다. 승진이 되더라도 그것이 부정한 방법이나 타협이나 거짓이나 뇌물을 써서 된 것이라면 그것은 부끄러운 일입니다. 우리 많이 보잖아요. 가장 높이 올라갔다가 지금 교도소에 다 모이신 분들도 보잖아요. 물론 억울한 면이 있겠지요. 하지만 그 사람의 직위가 그 사람의 인생의 길을 백 퍼센트 보여주는 거 아니라는 거예요. 더더군다나 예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제자의 삶을 산다는 것은 그 사람의 직책이나 직위가 증명하는 게 아니라 사생활을 아는 사람들이, 그의 삶을 아는 사람들이 가정이나 직장이나 지금 당장은 아닐지라도 십 년, 이십 년 후에 증언하는, 아니 우리가 이 땅의 삶을 마친 후에 하나님 나라에 갔을 때에 하나님께서 분명히 인정하시는 그 길, 여러분 그 길이 제자의 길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 가운데 부르심의 목적을 충실하게 이행하는 그 제자의 길을 걸어가야 되는 거예요. 그, 걸, 그 길을 걸어가는 방법, 한 세 가지로 한번 정리를 해봤습니다. 이게 예수님의 부르심에 응답하는 사람들, 제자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의 세 가지 모습은, 첫째는 섬김입니다. 섬김. 다른 사람을 섬기는 거예요. 예수님도 섬김의 삶을 사셨습니다. 그래서 아픈 병자 고쳐주시고요, 배 주린 자를 먹이신 거예요.
섬김과 봉사는 물론 그 근본에는 사랑이 있고 전도하는, 그래서 복음을 증거하려고 하는 목적이 있지만 그 모습은 섬김으로 드러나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소양교회가 더 많은 섬김의 태도로 하나님 맡겨주신 제자의 사명을 감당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제죠. 어제 우리 도청 기독 선교인회하고 제가 그 선교회의 지도 목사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거기 참여해서 우리 소양교회 장로님 또 안수 집사님 몇 분하고 어제 뭘 했느냐 하면 연탄 나르기 행사를 했습니다. 그 굳이 그걸 우리 장로님들도 같이 가서 한 것은 우리 교회도 연말에 이제 그걸 또 하려고 하는 준비하는 입장에 있어서 그걸 같이 가서 했어요. 그래서 뭐 긴 시간 아니었습니다. 한 한 시간여 동안 연탄 천 장을 이제 나르는 그런 일이었는데요. 바로 요 우리 교회 근처 요선동에 있는 기왓골에 있는 집 십여 채에 이렇게 십여 가구에 이제 연탄을 날랐습니다. 저도 뭐 그 골목으로는 처음 들어가 봤는데 아주 골목이 좁고 또 집까지는 골목을 여러 번 꺾어야 이제 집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집 한 채에 가구가 평균 여섯 가구에서 한 열 가구 정도 이렇게 대부분이 이제 독거인들이십니다. 아, 요새도 뭐 연탄 떼는 집이 있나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많죠. 사실 우리 교인들 중에도 많고요. 그래서 이제 어제 이제 모였는데요. 거기 모인 중에 제가 좀 인상 깊게 본 것은 그 도청선교회의 우리 뭐 권사님, 장로님들 자녀들이 온 거예요. 초등학생도 오고 중학생도 오고 고등학생도 왔습니다. 아이들에게 물어봤어요. 제가 야, 너희들 이렇게 기특하다 하면서도 물어보니까 얘네들은 평생 동안 단 한 번도 연탄을 떼본 적이 없는 사람들. 그렇죠? 되게 그렇잖아요. 아마 우리들 자녀들도 그런 애들이 많을 겁니다. 연탄이 뭔지 잘 몰라요. 음. 저는 서울 강남에 살아도 고등학교 때까지 연탄 갈면서 학교를 다녀서 그게 이제 연탄불 끄는 거 정도는 압니다. 아, 끄는 게 아니라 켜는 거. 어. 근데 또 한 명, 또 한 무리가 있었습니다. 우리 교회, 도청선교회 말고 또 한 무리가 있었는데 봉이고등학교 남자애들 네 명이 온 거예요. 이제 삼 학년 올라가는 아이들인데 네 명이 온 거예요. 그 얘들이 도대체 왜 왔나? 물어보니까 얘네들끼리 봉사하고 싶어서 왔다는 거예요. 남자애들인데. 야, 제가 보면서 어, 정말 기뻤습니다. 뭐가 기뻤냐 하면 대개 열일곱 살, 열여덟 살짜리 대한민국 남자애들은 시간 나면 피씨방 가고 그저 어, 토요일 학교 안 가는 날은 스마트폰이나 텔레비전이나 볼 것 같은데 그게 아니라 봉사하겠다고 온 거예요. 교회 안 다니는 아이들인데.
그런 사람이 많습니다. 의외로. 신앙이 없어도요, 봉사하고 섬기고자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은데, 하여튼 우리를 좀 불편하게 만드는 얘기는 이런 거죠. 평생 교회 다니는데 단 한 번도 남을 위해서 자발적으로 봉사 한 번도 안 해본 분들도 조금 있지요. 네, 조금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교회를 향해서 섬김의 공동체인 것처럼 보는 거예요. 그게 아닐 때에 실망하는 겁니다. 우리가 좀 사랑이 넘치고 해서 자발적으로 섬김의 모습이 하면 좋겠는데 그게 안 되면 억지로라도 하셔야 됩니다. 억지로라도. 왜? 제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섬김은 당연한 거예요. 그래서 뭐 어쨌든 하여튼 용서하세요. 그날 어제 하는데 혹시 밴드에 올라간 걸 혹시 보신 분들이 계실지 모르겠는데요. 저는 그냥 사진만 막 찍고 일도 별로 안 했는데 사진 보면 저 혼자 다 한 것처럼 이렇게 나왔습니다. 민망하게. 근데 이제 뭐 지게에다가 연탄을 메고 이제 날르는데 우리 장로님이 오셔서 그러는 거예요. 아, 목사님, 저기 골목 안에 연탄을 나르는데 집 하나가 어떤 집이 있냐 하면 점집이 있다는 거예요. 점집. 점쟁이 할머니한테 음, 그 집에 이제 우리 연탄을 이제 지금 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점쟁이, 무당 이런 사람들은 겨울에 얼어 죽어야 됩니까? 아니면 그런 분들도 도와드려야 됩니까? 그냥 우상 섬기는 저런 것들은 그냥 싹 밥이고 돈이고 하나도 안 줘서 그냥 굶겨 죽여야 될까요? 아니면 그런 분들도 따뜻하고 배부르게 살도록 도와드려야 될까요? 당연한 겁니다. 여러분, 여기에 어떤 다른 것이, 다른 조건이 들어갈 수 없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죠. 이방인이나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누구에게나 복음은 필요한 것이고, 우리의 섬김과 우리의 구제나 우리의 봉사는 종교, 인종, 민족, 지역, 나이, 세대 아무것도 상관없이 우리는 전하고 섬기고 베풀어야 할 의무와 사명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게 우리가 해야 할 섬김의 기본적인 자세인 거예요. 예수님은 믿는 자 안 믿는 자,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가리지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죄인이라고 손가락질 받는 사람을 오히려 찾아가서 사마리아 여인도 만나시고요, 삭개오를 만나시고 그와 함께 식사하시고요, 오히려 그들 가운데 사랑의 마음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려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예요. 아유, 그래서 점쟁이 할머니하고 우리 장로님하고 얼마나 인사 잘하시고 <laughs> 하셨는지 몰라요. 나중에 그 뒷집 할머님은 또 뭐 베지밀이랑 뭐, 뭐 쌍화탕까지 이렇게 간식 사다 주시더라고요. 참 감사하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아, 우리가 정말 이웃들을 잘 생각 못했구나. 물론 우리 교회는 지금 우리 교회 나오든 안 나오든 상관없이 반찬 봉사를 통해서 이웃들을 지금 수십 년째 섬기고 있습니다. 매달 하고 있습니다. 참 감사한 일이죠. 앞으로 더 많이 이런 섬김의 모습은 우리가 계속 해야 하고, 한 번도 안 한 분들에게 제가 권면을 드리는 겁니다. 저도 처음 했기 때문에 말씀드리는 거예요. 한 번도 안 한 분들, 한 번도 안 한 분들, 여러분 올해가 가기 전에 섬김과 봉사를 실천해 보시기를 권면합니다. 나 말고 다른 사람은 많이 한다니까요. 음, 저부터 그런 걸 깨달았어요. 그리고 우리에게 이 섬김의 태도는 중요하고요. 두 번째는 거룩한 삶입니다. 여러분, 제자는 누가 뭐라 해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거룩한 삶은 복잡한 게 아니에요. 단순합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은 성령의 열매를 맺으면서 정직하고 성실하게 살아가는 지극히 상식적인 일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제자의 능력을 발휘하는 순간이에요. 여러분, 세상의 요령, 세상의 방법이 아닌 하나님의 거룩한 열매, 거룩한 삶의 모습을 살아가는 이 시대의 제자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하나 마지막으로 더 추가한다면 우리는 고난의 삶으로 부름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고난의 삶은 다른 말로 하면 십자가의 삶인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의 제자가 된다는 건 편안한 삶을 산다는 게 아니에요. 각자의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고 예수님 말씀하시는데, 그 십자가를 지고 가는 것은 세상의 길이 아닌 예수님의 길을 따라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좋아하는 것 좋아하고 예수님이 싫어하는 것 싫어하는 게 제자의 길입니다. 그 길에는 고난처럼 고생처럼 보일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따돌림을 당하거나 외로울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이거지요. 그 길 가운데 진정한 영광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과 함께하는 그 길에 진짜 영광이 있고 가짜 영광 세상이 주는 그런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하시고 예수님과 함께 가는 부활의 영광, 생명의 영광, 구원의 영광이 이 제자의 삶 가운데 분명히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세요. 그 부르셨을 때 베드로와 안드레가 즉시로 그 그물을 내려두고 예수를 따르지 않습니까? 그 따르기 시작한 이후부터 이들에겐 고생이 연속이에요. 생각지도 못했던 일들이 벌어집니다. 가끔 기적이 일어나고 가끔 오병이어가 일어나서 야, 이거 좋은가 보다, 잘 되나 보다, 더 좋은 일이 있나 보다 라고 생각하는 그때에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제자들에게는 환난과 핍박이 온 거예요. 여러분, 제자의 길에는 언제나 고난과 환난이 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세상의 길에도 돈 버는 사람들도요, 돈 벌려고 해도 얼마나 어려운 고생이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돈 버는 거에도, 돈 버는 거 제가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그 일에도 고생이 있는, 거룩한 길, 생명의 길에 왜 환난이 없겠습니까? 진짜 길을 걸어가려면 여기에는 분명한 어려움과 고난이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십자가의 고난 뒤에는 부활의 영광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거예요. 그 제자의 길을 여러분 포기하지 마시고 평생토록 걸어가는 그리스도의 제자들 되시기를, 그 부르심에 응답하는 순종하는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